안녕하세요. 랜드오브코리아 부동산 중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매물은 매물번호 일공오사팔 홍천군 홍천읍 삼마칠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 오백십구 평, 그리고 건물은 황토주택 두 동이고요. 각각 열다섯 평으로 전체 서른 평이고 준공일은 이천십이 년 일월로 매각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매각 황토주택은 이제 계곡에 접해 있고요. 서울 잠실역 기준으로는 약 구십칠 킬로미터로 한 시간 십오 분, 중앙고속도로 홍천 아이씨에서는 약 십삼 분, 그리고 홍천터미널 및 군청, 아산병원이 위치해 있는 시내 중심가는 십 분 거리입니다. 도보로 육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있고 사 차선 국도변에서 사백 미터 안쪽에 위치해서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하고 접근성이 좋습니다. 매각 황토주택의 경우에 가장 큰 장점은 불과 십 분 거리에 뭐 예를 들어 복지센터라든지 학교, 그리고 대형마트나 은행 등이 있는 홍천 시내 중심가가 십 분 거리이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좋고요. 우리가 전원생활 하면서 가장 중요한 점이 가까운 십 분 이내 거리에 뭐 병원이나 이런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게 가까워야 되잖아요. 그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주인분이 어, 설치한 교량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전체 토지 면적 오백십구 평 중에 대지가 이백삼십구 평, 그리고 농지가 이백사십육 평, 그리고 이렇게 진입하는 도로 지분이 서른네 평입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부분은 이제 자갈이 깔린 곳은 도로고요. 좌측에 있는 곳은 계곡을 따라서 하천부지입니다. 우측편으로가 이제 매각 주택과 토지들이고요. 이렇게 따라서 내려오면 좌측편으로는 계곡 물소리를 들으면서 계속 내려갑니다. 계곡 물 수량도 적당히 흐르는 그런 곳이고요. 주변은 이렇게 임야가 나지막하게 둘러싸여 있고, 어, 볕도 잘 드는 그런 곳입니다. 음, 토, 주택은 전체 이제 열다섯 평으로 황토 흙벽돌로 만든 주택이고요. 전체 열다섯 평, 열다섯 평 합해서 서른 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급수는 지하수입니다. 그리고 난방은 기름보일러고요. 지금 이 컨테이너 박스 있는 데까지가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걷고 있는 이게 어 전체 토지 오백십구 평의 그 경계 라인을 제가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은 지금 차가 주차된 저쪽은 또 다른 타인의 토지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거 길을 따라서 요게 경계로 보고 우측편이 어, 매각주택에 포함된 전체 토지들입니다. 그리고 우측편에 보이는 요런 시설은 어, 매각 어, 주택에 포함된 그런 시설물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딱 경계 말뚝이 보이시죠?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뒤쪽으로는 배수로를 깔끔하게 잘 해놨고, 지금 요 부분도 어, 뭐 간단하게 조리하고 바베큐나 그리고 뭐 여기서 모여서 여러 가지 식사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만드셨더라고요. 이렇게 크게 정자를 만들어 두고 바깥에 이런 개수대도 주방 시설도 두어서 뭐 활용도가 꽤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개수대 앞쪽으로도 뭐 나중에 더 넓게 조경을 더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공간이 넓어서 그런 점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꽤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밑으로 내려와서 좀 답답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 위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뒤쪽으로는 임야가 이렇게 나지막하게 둘러싸여 있어서 안정감이 있고, 또 앞쪽으로는 물도 흐르니까 어, 꽤 좋은 그런 자연 환경을 가진 그런 위치입니다. 이렇게 유실수도 심어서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주인분이 건강 생각해서 황토 흙벽돌로 만들었고, 이 부분은 이제 바깥에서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 아무래도 뭐 밖에서 바베큐나 이런 거 하다 보면 외부 화장실이 하나 있는 게 좋죠. 주인분이 굳이 이제 열다섯 평, 열다섯 평에서 두 동을 만든 이유는 한 채는 내가 거주를 하고 한 채는 게스트하우스를 쓰기 위해서 하셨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인데 이 안에 또 지하수 관정이 있어서 겨울철에도 뭐 특별하게 물이 얼거나 동파될 게 전혀 신경 쓸 거 없이 이렇게 하셨고요. 그리고 주인분이 이제 건축을 할 때 또 단열을 꽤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황토 벽돌을 두 겹으로 하여 가지고 벽을 두껍게 하였고, 이렇게 보일러실도 안에 설치해서 겨울철 동파 걱정 없이 하였던 거죠. 이렇게 두 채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당연히 이제 콘크리트로 기초를 치고 그 위에 하였으니까 그런 것도 잘 하셨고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요 라인 따라 좌측에 어, 파트로 쓰고 있는 요 사이가 매각 주택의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넓게 되어 있고요. 따라서 한 채를 내가 거주용으로 쓰면서 또 한 채는 별도로 뭐 수익성으로 뭐 펜션으로 하든지 아니면 임대를 주셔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럼 먼저 열다섯 평 주택 뭐 한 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관문을 들어가면 이 부분에도 창을 더 가지고 볕이 잘 들도록 하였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거실 공간과 주방 그리고 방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음, 전체를 이제 황토 흙으로 잘 마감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이중으로 벽체를 해가지고 또 단열도 신경 쓴 그런 주택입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방이 하나 있고 바로 입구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옆쪽으로 이렇게 주방 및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냥 사실 임대 같은 거 줘도 꽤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새는 이제 미니멀 라이프라 해가지고 주택을 크게 안 하고 좀 작게 지어 가지고, 왜냐면 이제 전원생활 자체가 너무 집이 크면 집에 이제 끌려다니거든요. 청소하고 맨날 그런 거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집이 작으면 외부에서 농사나 이런 것을 많이 하고 집은 순수하게 편하게 거주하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토로 했기 때문에 건강도 신경 써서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유 공간이 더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서는 뭐 추가로 더 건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나가지고 이번에는 또 두 번째 어, 주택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앞에 주택은 좀 크게 나왔고요. 요것은 주택 부분이 조금 작습니다. 아까 앞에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 한 개, 거실 하나, 주방, 화장실로 되어 있지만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원룸 구조입니다. 똑같은 열다섯 평인데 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실이 별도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보일러실 공간을 빼다 보니까 여기는 원룸 구조로 어, 주방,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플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화장실도 되어 있고요. 사실은 이제 뭐 짐이 많으신 분 입장에서는 뭐 공간 자체가 워낙 작아서 좀 짐이 들어갈 데가 없다 하실 수 있는데, 이것을 이제 세컨 하우스나 이런 쪽으로 사용하실 분한테는 꽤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향후에 내가 필요에 따라서 추가로 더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있으니까요. 전체 현재 오백십구 평 중에 뭐 용도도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 그리고 대지도 이백삼십구 평에다가 농지 이백사십육 평, 도로 삼십사 평으로 해서 전체 오백십구 평이니까 향후에 더 추가로 건물을 지으실 공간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이제 주, 어, 주택 두 채를 모두 보셨습니다. 그리고 출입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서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 다만 전체 사방이 트여 있기 때문에 볕은 항시 잘 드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상으로 홍천군 홍천읍 삼마칠에 위치한 전체 토지 면적 오백십구 평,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대지가 이백삼십구 평, 농지가 이백사십육 평, 그리고 공동으로 쓰는 도로가 삼십사 평으로 주택은 황토주택으로 열다섯 평 두 채 서른 평, 준공일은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일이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 급수는 지하수입니다. 매각금액은 전체 삼억 오천만 원이고요. 이 아랫부분으로 계곡을 물소리를 들으면서 설명을 마치고요. 뭐 계곡이 폭이 넓고 그러진 않지만 충분히 뭐 발 담그고 그리고 물소리 들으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계곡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